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셨나요? 삼 일 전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날 전 세계적으로 주가가 올랐음을 경험하셨을 텐데요. 특히나 중국 쪽에서 많은 주가 회복을 보여주었습니다. 알리바바에서는 이렇게 삼 점 공오 퍼센트, 바이두에서는 삼 점 일이 퍼센트, 제이디닷컴은 삼 점 칠칠 퍼센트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중국 주가에서 강한 회복세를 보여준 이유는 디디 트래블 사건과 같이 최근 중국 정부의 regulatory issue라는 외적 요인으로 인해서 투심이 많이 꺾여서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아마존에 비해서는 많이 저평가를 보이고 있는 이유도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날 다음과 같은 이슈로 인해서 그나마 투자자들의 심리가 회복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과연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China's Central Bank reduces bank reserve requirement to bolster lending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바로 지준율 인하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지준율 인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사실 지준율이라는 것은 지급준비율의 약자입니다. 지급준비율은 은행이 중앙은행에 적립한 금액을 은행의 전체 금액을 나눈 비율로, 예를 들어서 A은행의 예금 금액으로 천억 원을 보유하고 있다면은 지급준비율이 칠 퍼센트라고 했을 때 적어도 칠십억 원은 대출을 해주지 말고 보유를 해놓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지준율을 낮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은행 자체적으로 보유를 해놓아야 되는 금액이 적어지므로 대출을 해줄 수 있는 금액은 반대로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시장에 돈이 풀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급준비율 인하라는 것은 지급준비금 감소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은행의 대출 여력이 증가해서 시중통화량은 증가하는 것이죠. 시중통화량이 증가하면은 주식 및 채권 시장으로 자금이 유입돼서 투자시장의 활성화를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실제로 기사에 따르면요, 칠월 십오일부터 지준율은 영 점 오 퍼센트 내린다고 밝혔고요. 이로써 지준율은 팔 점 구 퍼센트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지준율 인하로 해서 공급될 장기 자금 규모는 백칠십칠조 원에 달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은 지준율 인하가 실제로 주가에 미칠 영향은 어느 정도 될까요? 미칠 영향을 직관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는 당연히 과거에 중국이 지준율을 내렸을 때 그때 당시 중국 기업의 주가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줬는지 알아봐야 합니다. 중국이 지난번에 지준율을 내렸을 때는 여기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로 이때는 약 일 퍼센트 정도의 지준율을 내렸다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실제로 China Cuts Bank Reserve Ratio라 적혀 있죠. 그렇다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 때 알리바바의 주가 퍼포먼스는 어땠는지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weekly 차트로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daily 차트로 가서 한번 볼게요. 어, 먼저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이니까 아, 요때쯤이 되겠네요. 요때니까 잠시만요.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이니까 요때쯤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유월 달부터 장차 육 개월 동안 알리바바의 주가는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어, 올라간 다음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간 다음에 또 떨어지고 나서 일월 사일 지준율 인하와 함께 다시 오르기 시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과연 어떨까요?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 때쯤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알리바바의 경우는 이천이십 년 시월 달 말부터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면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까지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 그리고 실제로 지준율이 발표되고 나서 이렇게 삼 퍼센트라는 높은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과거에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부터 지준율 인하가 되고요. 그 다음부터 오랜 기간 동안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어, 적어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제 구독자님들께서 중국 기업들이 미국으로부터 퇴출될 수도 있다라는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한번 알리바바 같은 기업이 delisting 된다면은 어떠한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시간이 걸릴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날 적힌 Why the U S is threatening to delist China stars like Alibaba와 같은 기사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 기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중국 기업이 퇴출된다면은 얼마나 빨리 퇴출될 수 있냐라는 부분이겠죠. 여기 이 문구를 잠깐 읽어보면요. Under a law signed by Trump in December twenty twenty, a company would be delisted only after three consecutive years of non-compliance with audit inspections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트럼프로 인해서 법안이 사인이 되는데요. 만약에 중국 회사가 퇴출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삼 년 연속으로 감찰에 대한 절차를 따르지 않았을 경우입니다. 즉 미국으로부터 퇴출이 된다면요. 어느 날 갑자기 반짝하고 퇴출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삼 년은 걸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퇴출되는 데까지 삼 년 연속으로 감찰에 대한 절차를 따르지 않았을 경우인데 과연 중국 기업들이 이러한 절차를 따를까라는 질문이겠죠. 우선 이 문장을 보시면 말이죠. 미국에 listing되어 있는 모든 기업들은 여기 유에스 Public Company Accounting Oversight Board를 줄여서 피씨에이오비라는 곳에서 감찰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경우는 감찰을 받고 있지 않고 있죠. 그 이유는 여기 바로 이 삼 번에 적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They say Chinese national security law prohibits them from turning over audit papers to U S regulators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중국 기업들은 중국 보안법에 의해서 미국 regulators들에게 감찰 서류들을 넘겨주지 못하게 되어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비록 트럼프에서 감찰을 받아야 한다는 삼 년짜리 법안이 통과되었긴 하지만 여기 이 문장을 보시면요. The three years clock wouldn't start ticking until S E C draft rules for how the law will be carried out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에스이씨가 이러한 법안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될지 자리가 잡힐 때까지는 삼 년이라는 시간은 아직 흘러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부분이 제대로 자리를 잡게 된다면요. 알리바바 같은 중국 기업들은 에스이씨에게 서류를 제출해야 될 것이고요. 제출을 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이것은 리스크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언제 감찰을 받으라고 요구를 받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중국과 미국이 정치적으로 어떻게 줄다리기를 해서 미국에 listing되어 있는 중국 기업들로 하여금 에스이씨에게 감찰을 받도록 용인을 해준다면은 리스크 해소로 주가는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겠지만 정치적으로 풀리지 않는다면은 잠재적인 리스크에 노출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킬즈에 대한 valuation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즈의 피에스 Forward Multiple은 십팔 점 칠이로 피에스 multiple 자체만을 본다면 저렴한 multiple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스킬즈의 이러한 십팔 점 칠이라는 multiple은 이렇게 Revenue Growth Forward를 본다면 육십육 점 오삼 퍼센트로 실제로 이러한 성장률을 달성해준다면 충분히 정당화될 수 있는 multiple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출 성장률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달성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게임 expansion입니다. 스킬즈의 매출을 carry해주는 게임은 빙고, 블랙잭, 그리고 솔리테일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 분기까지 게임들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인기 있는 게임들이 계속해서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위가 계속 바뀌어 나가면서 지엠브이라고 해서 Gross Merchandise Volume은 꾸준히 늘어서 이천십육 년에는 일곱 개의 게임만 일 million 달러의 지엠브이를 기록했다면은 이천이십 년에는 서른여섯 개의 게임이 일 million 달러 이상의 매출액을 갱신해 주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지엠브이는 전체 매출액과 같은 개념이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 million 달러의 매출액 이상을 갱신해주고 있는 게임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엔에프엘 챌린지입니다. 엔에프엘과 스킬즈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것은 스킬즈 주인들이시라면 다들 아실 것입니다. 엔에프엘 챌린지에서 semi-final까지 가게 된 게임들을 본다면은 Proper Job Games, Brainstorm, 그 다음에 iGame Bank라던가 Pixel Traps 등 다양한 게임들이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서 승리하게 된 게임은 스킬즈 플랫폼에 탑재되어 게임 유저들에게 노출될 뿐만이 아니라 엔에프엘 측에서도 마케팅을 제공해줍니다. 게임이 인기를 얻어 성공적인 캠페인이 된다면은 개발자도 돈을 벌고요. 스킬즈와 엔에프엘 또한 좋은 수익을 얻게 되어 윈윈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는 더 좋은 게임 developer를 플랫폼에 유치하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아키의 인수입니다. 스킬즈 경우는 돈을 내고 게임에 참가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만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즉, 돈을 내지 않고 게임을 할 경우 스킬즈는 전혀 수익을 얻지 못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렇게 아키라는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스킬즈는 돈을 내고 게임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디스플레이, 비디오, native, 배너, 그리고 playable의 형태로 광고를 효과적으로 제공함으로써 추가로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수익을 창출해내지 않는 게임은 개발자 입장에서 크게 매력적이지 않은데 이제 효과적으로 맞춤형 광고를 개개인에게 제공함으로써 수익 없는 게임 또한 개발자 입장에서는 매력도가 높아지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재밌는 게임을 더 많이 유치할 수 있게 됩니다. 스킬즈 입장에서는 돈을 내고 게임을 하는 사람들에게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 또 돈을 내지 않는 사람들을 대상으로는 광고를 유치하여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쁠 게 없는 인수입니다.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위치에서 주가가 횡보를 하면서 백이십 일 저항선이 아래로 향하게 되면서 모든 저항선들이 이렇게 모였을 때 그때 한번 세게 튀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이십삼 달러라는 전고점을 뚫게 된다면은 주가는 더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 같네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스킬즈와 함께 중국의 지준율 인하, 그리고 이로 인해서 중국 기업들의 주가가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는지 알아보았고요. 조금 더 나아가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퇴출된다면은 어떠한 절차를 거쳐야 하며 여전히 미국과 중국은 코로나라는 환경 속에서 물속에서 줄다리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이 요구한 대로 중국 정부가 미국에 리스팅되어 있는 중국 기업들로 하여금 미국의 감찰을 받도록 허가를 해준다면은 리스크의 해소로 주가 흐름은 더 좋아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이슈가 해결되지 않는다면은 중간중간에 주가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는 잠재적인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비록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낮은 저평가이지만 항상 중국 기업들을 대상으로 투자하실 때는 이러한 리스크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자신의 그릇만큼 투자하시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또 다음에 만나요. See you later.